선과 악의 과보는 분명하다. 선한 일은 서두르고 악으로부터 마음을 지켜라. 공덕 짓는 일에 게으르면 마음은 악한 것을 즐긴다. 비록 악을 저질렀어도 더 이상 범하지 말아야 한다. 그 탐욕을 여의어야 하리. 악이 쌓이면 고통스럽다. 선한 일을 행했으면 더욱더 거듭해야 한다. 그 의욕을 돋우어야 하리. 공덕이 쌓이면 행복하다. 악의 열매가 익기 전에는 악을 행한 자도 행운을 누린다. 그러나 악의 열매가 익으면 그때 그는 악의 결과를 받는다. 선의 열매가 익기 전에는 선한 자도 고통을 겪는다. 그러나 선의 열매가 익으면 그때 선한 사람은 공덕을 누린다.